여기는 바람이 조금 덜 부는 느낌이에요. 좀 더 앞으로 가면 아, 바다도 진짜 깨끗하다. 사람도 많네. 자, 도착했습니다. 아, 바다 색깔 보니까 진짜 외국 온 느낌. 바람 분다. 구경하는 맛이 납니다. 진짜 좋다. 바다에 들어가고 싶은데 제가 수영을 못해가지고. 와, 진짜 좀 뭐라 해야 되죠? 진짜 외국에 온 느낌 같기도 하고 뒤에 야자수도 있고, 와, 파도도 그렇게 높지도 않고 정말 좋네요. 와, 바다 물 색깔 보세요, 색깔. 근데 김녕 갔었는데 이렇게 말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김녕보다 더 좋은 것 같아. <laughs> 네. 아, 사람들도 많고 이 정도일 줄 몰랐어. 아, 바닷바람 김영만큼 강하지도 않고 진짜 적당한 정도인 것 같아요. 제주도는 사계절이 다 좋긴 하겠다. 어딜 가도 바다가 있을 텐데. 이제 좀 바람이 강해지기 시작했어요. 자, 이렇게 협재해수욕장 한번 구경 내려보겠습니다. 사진이나 찍었으면 좋겠는데. 밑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깔아놓은 이유가 모래 유실 안 하려고 깔아놨대요. 네. 아까 표지판에 잘 적혀있더라고요. 좋다. <laughs> 머리 금방 또 엉망됐어. 여름이면 사람들이 더 많겠지. 여름이 아무래도 좀 더 핫프라이스가 될 것 같으니까, 그죠? 와, 좋다. 진짜 사람이 많으니까 괜찮네요. 네. 사람이 많아서 괜찮은 게 아니고, 아무튼 바다 색깔도 너무 좋고, 네, 제가 그동안 본 바다 중 가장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네, 제가 살면서 뭐라 해야, 아무튼 좋습니다.